안녕하세요, 기어라이트입니다. 오늘은 구독자님의 소중한 바이크를 가져왔습니다. 이십삼 화의 주인공은 아프릴리아 스카라베오 백이십오 아이입니다. 오랜만에 big wheel 스쿠터 리뷰입니다. 십일 년식 모델이고 구독자분의 첫 바이크로 정이 많이 가신다고 합니다. 돌이나 자갈로 된 노면이 많은 유럽에서 big wheel 스쿠터의 인기는 대단하죠. 스카라베오는 이탈리아어로 풍뎅이를 뜻하는데요. 말벌을 상징하는 이탈리아의 또 다른 유명 브랜드인 베스파의 명성을 따라가고자 하는 네이밍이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물론 성공한 것 같네요. 참고로 워머가 달려있는데요. 괜히 뗐다가 다시 못 붙일 것 같아서 그냥 촬영했습니다. 기어라이트 샵에서도 워머를 비롯한 방압용품의 판매를 준비하고 있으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스카라베오의 스펙입니다. 백이십사 씨씨 단기통 수랭 엔진입니다. 십사 점 사 마력 수랭 엔진은 훌륭한 주행 성능을 자랑합니다. 높은 압축비로 인한 출력도 성능에 한몫하고 있습니다. Big wheel 스쿠터답게 큰 타이어입니다. 넓은 휠 면적은 고속주행 시의 안정감과 안정적인 코너링에 유리하죠. 앞바퀴와 뒷바퀴 모두 디스크 브레이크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유압식 디스크 브레이크는 안정적인 제동 성능을 자랑합니다. 리어 서스펜션입니다. 좌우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전조등입니다. 개인적으로 디자인이 마음에 드네요. 이탈리안 스타일. 후미등입니다. 전조등처럼 둥근 디자인이네요. 왼쪽 버튼부입니다. 전조등과 방향지시등, 경적 버튼이 있습니다. 오른쪽 버튼부입니다. 시동과 모드 버튼, 그리고 에코스포츠 주행 모드 버튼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스카라베오는 두 가지의 주행 모드를 지원합니다. 계기판입니다. 디자인이 마치 차량의 대시보드를 보는 것 같습니다. 속도계와 연료, 수온 게이지 외에도 주행거리 등의 여러 정보를 표시해주네요. 시트 아래쪽에는 가방걸이가 달려있습니다. 트렁크는 자체 수납 공간은 아쉬운 부분입니다. 그래서 차주분도 top box를 달아두셨습니다. 시트고는 팔백십 밀리미터입니다. 시트 앞부분이 높기 때문에 키가 작으신 분들은 조금 불편할 수 있겠습니다. 백육십일과 백팔십삼의 발착지성입니다. 확실히 높은 편이긴 합니다. 동승자 발판입니다. 접이식이 아닌 디자인이 감성을 더하네요. 사이드 미러 역시 동그란 디자인입니다. 이제 스카라베오를 시승해 보겠습니다.
아프릴리아 스카라베오를 시승하고 있습니다. 윈드스크린과 워머, 글러브 덕분에 전혀 춥지 않네요. 워머 없이 타온 지난날들이 후회가 될 정도입니다. 무조건 사세요. 역시나 디자인 덕분에 뭔가 타는 맛이 다릅니다. 유럽 감성으로 슈트를 입고 강남대로를 주행하는 모습을 상상하게 되네요. 스카라베오의 앞뒤 브레이크는 연동 시스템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간단히 설명하자면 왼쪽 브레이크를 잡으면 앞뒤 브레이크가 모두 작동되어 조작이 익숙하지 않은 초보자분들에게도 안전한 브레이킹을 가능하게 만들어줍니다. 확실히 큰 휠은 주행감 자체가 다릅니다. 안정감이 끝내줍니다. 차주분께서도 장점이라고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대신 단점으로는 연비가 다소 아쉽습니다. 연식도 연식이고 높은 압축비로 고급유가 권장됩니다. 대신 엔진 성능은 훌륭합니다. 십사 점 사 마력의 엔진은 연식이 조금 있음에도 불구하고 새것 같은 주행 성능입니다. 당시 동급에선 비교할 바이크를 찾기 힘들었다고 하네요. 큰 휠 덕에 고속에서도 안정적이고 엔진 성능이 더해져 아주 만족스러운 주행입니다. 차주분이 아끼시기도 많이 아끼시고 정이 많이 간다 하셨는데 타보니 이해가 가네요. 저도 하나 타고 다니고 싶습니다. 시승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스카라베오의 최종 요약을 해보자면 역시나 유럽, 멋진 디자인에 훌륭한 성능까지 갖춘 바이크입니다. 이상으로 아프릴리아 스카라베오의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발전하는 기어라이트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